하하기요 <laughs> 음, 이제 주유할 건가요? 네 잠시만 팔좀 쥐어주시겠어요? 시산 <laughs> 사기 전 헌팅워 밥 먹이러 왔습니다 이 친구 꽤 배가 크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laughs> 오늘 약간 눈이... 삽살개 눈 같다 삽살개? 이렇게 피곤한 쌍꺼풀 있는 강아지네 응. 아좀 상태가 괜찮아지고 있는데 너? 아 이거 커피 먹어서. <laughs> 여러분 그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엠피티 커피 있이요 대명동 카페 마트입니다. 네 이거 선착순 댓글 남겨주시는 분 나은이가 엠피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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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좋아. 뭐가? 아잘 생겼어. 이거 편집 안 하실 거죠? 아니 편집 할 건데. 부산까지 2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아 진짜 험난한 여정이 될것같습까지니다 <목소리> 아, 차선 잘못 타가지고 차선 잘못 타는 게 아니라 내비가 잘못 알려어 1시간 걸려서 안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마가린도 1시간 걸린대요 배고프나요? 배고요 아, 지금 너무 배고파서 헬기증는 왜내 거부터 먹냐? 어? 왜내내 거부터 먹냐? 음. <laughs> 원래 <laughs> 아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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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희 갔나요? <laughs> 원래 매장 내 동해서 안 되나요? 아니요. 아니, 네. 혹시 안 될까? 뭐 어, 그건 브랜드별로 좀 다를 겁니다. 네 <laughs> Cross me, my mind shuts down and I can't compete. My body's shaking, and I'm scared to say just how I feel. Gotta turn on that noise. So I can make the right choice. I need to know Cause if you won't listen. I might just 손에 너무 젖힌 일 아쉽다. 음... 이렇게 바다도 보입니다. 승환이도 보입니다. 현지 화장실이 꽤 넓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시그니엘 호텔 체크인 했습니다 아주 2시간 넘게 운전해가지고 온 승헌이 아 진짜 너무 피곤해요 고생어 그리고 여러분 저희 오늘 커플링 마쳤답니다 드디어 1주년 기념인가? 다들 6월 20일 기억 많이 해주세요 웰컴티도 <laughs> 제가 태어났거든요 여러분 차 한잔 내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잡고 아리를 했더니 가 그리고 10시까지라 스포일 절구임부러야돼요 하루종일 두개구이 타령하네 나나 동영상이야? 아. 아 잘생겼다 여러분 돈 많이 벌어야해요 그래야 1년대 많이 많이 요 갈려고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벌써 피곤하네요. 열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네. 저희 이제 2차인 샴페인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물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모이 샹동이라고 프랑스 브로를 이제 블랑스 제품이 걸랑요 와인, 샴페인 잔. 이게 와인 잔이에요. 알겠습니다. 샴팡 잔. 이거, 이 차키랑 다 들었거든요. 이거 잃어버리면 제 삶을 다 잃어버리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뭘 네. 창동이라는 샴페인입니다. 네. 저희가 <laughs> 예쁘게 뜯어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돌, 일단 돌립니다. 네, 그 네. 풀어집니다. 네, 풀어서 약간. 네. <목소리> 소리가잘어요밥 <laughs> 먹으러 가요 밥 먹기 싫으면 기 데리고 나온 이 기분 对，先记录。 아 진짜 여러분 바로 잃어버렸어요. 저 <laughs> 밑에 떨어뜨려가지고 한 30분 찾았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네 번째 손가락이 안 깨니는 사이즈가 S밖에 없어가지고 응? 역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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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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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음, 고 음, 음, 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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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 맞아요. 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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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嗯 <laughs>。<laughs> 아, 근데 내가 작은 거 살라 했는데 너무 크네? 이렇게. 너다. 나은이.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나은이 <laughs> 밥 먹으러 왔는데 이먹는 <laughs> 누구나 아는 안제품 맛입니다 <laughs> 여러분 굳이 여기까지 그냥 안제 맛있는 거드시라가 하세요 편한가요? 진짜 <laughs> <심지어> 편하긴 하던데 편한가한 편한가요? 편가요은